안녕하세요. 웰컴 투더쇼. 32 카운트 투어 티칭을 시작하겠습니다. 섹션 1. 락, 리커버, 사이드 터치. 락, 리커버, 사이드 터치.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. 섹션 2. 4분의 1 턴, 사이드, 백 터치. 사이드 백터치 4분의 1턴 사이드 백터치 사이드 백터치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3 바인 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롤링 바인 스텝 4분의1 턴, 이분의 일 턴, 4분의일 턴, 터치, 카운트, 1, 2, 3, 4, 5, 6, 7, 8 색상 포, 케이스 탭, 보드 히치, 보드 히치, 백 히치, 백 히치, 카운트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시, 세븐, 에이. 카운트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시, 세븐, 에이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시, 세븐, five six seven eight